거지 손님. 롤로롤로롤로롤로로.
망했어. 난 이제 망했다고.
대체 무슨 일이세요?
머슐랭에서 빵점을 받아서 가게가 망해버렸어.
머슐랭이요?
머슐랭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잡지야. 그들에게 빵점을 받는 순간 그 가게는 끝장이라고. 나처럼.
어떡해요, 사장님.
머슐랭의 다음 목적지는 브레드 이발소라고 했어. 누군가 알려야 돼. 빵점을 받으면 거기도 끝이라고.
정말요? 사장님! 큰일 났어요!
아침부터 왜 이리 소란스러워?
머슐랭에서 저희 가게를 평가하러 온대요.
봐봐. 드디어 올 것이 왔군.
그런데 머슐랭이 대체 뭔가요?
머슐랭은 베이커리 타운 최고의 미용 잡지야. 머슐랭에서 별 3개를 받은 미용실은 최고의 미용실로 인정받지만 대부분의 미용실들은 별을 한 개도 받지 못하고 파산했다고.
초코, 머슐랭 평론가가 언제 어떻게 미용실을 방문하는지 알려줘.
머슐랭은 몰래 방문하는 게 원칙인데 보통 수요일 2시 정각에 방문한대요.
오늘이 13일이니까. 바로 오늘이에요!
여기가 브레드 이발소군. 여기 사장은 실력이 꽤 쓸만하다던데 어디 한번 볼까?
실례합니다.
사장님 괜찮으세요? 긴장하신 것 같은데.
긴장은 무슨, 그건 무능한 자들이나 하는 거지.
아?
저기...
혹시 저 빵이? 세계적인 잡지라더니 만만치가 않군. 거지로 분장하고 올 줄이야. 아주 흥미로운 게임이 되겠어. 응? 응?
어서 오세요.
손님, 여기 앉으시죠. 윌크, 손님께 시원한 음료 좀 갖다 드리게나.
네! 여기 있습니다.
브레드 씨에게 이발을 좀 하러 왔습니다.
쉿! 지금 중요한 손님 이발 중이니까 소파에 앉아서 기다리세요.
예? 그러죠.
자, 그럼 이제 이발을 시작. 보통 미용사라면 손도 못 댈 정도로 최악이군. 이게 머슐랭의 테스트인가?
사장님, 괜찮겠어요?
당연하지. 이런 위기는 수도 없이 넘겼어.
와, 역시 사장님!
브레드 씨, 그렇게 한 개씩 떼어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?
천박하게 예술을 시간 따위로 논하다니! 이래야 두피가 손상되는 걸 막을 수 있다고!
아니, 그렇게 깊은 뜻이...
됐어.
우와, 사장님, 손님의 머리가 깨끗해졌어요. <laughs>
그럼 이제 다음으로 가볼까?
맙소사, 벌써 5시? 브레드 씨, 대체 언제까지 그분 머리만 할 거요? 곧 이발소 문 닫을 시간이에요.
무슨 소리? 아직 내 실력의 10%도 발휘 못했는데.
도대체 기껏 거지의 머리를 이발하는데 이렇게까지 시간을 쏟는 이유가 뭐요?
기껏? 지금 기껏이라고? 이 가위 앞에선 거지나 왕족이나 똑같은 손님일 뿐이요!
이렇게 고결한 인성을 가졌다니, 이자에겐 뭔가 특별한 게 있어.
우와, 대박! 거지 아저씨가 멋진 훈남이 됐어요. 우와, 역시 사장님 실력은 최고예요.
그만. 이 정도로 칭찬받기엔 내 능력이 너무 우월해.
이럴 수가. 아까 그 거지가 이렇게 멋있어졌단 말이야. 한낱 거지에게 시간과 정성을 들여 이렇게까지 바꾸다니.
자, 이제 당신 차례야. 내 예술 작품으로 다시 태어나고 싶으면 여기 앉아.
아닙니다. 전 이미 제가 필요한 걸 다 얻었습니다. 저같이 미천한 놈이 선생님을 평가라니. 오늘 선생님 덕분에 큰 가르침을 얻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?
응?
저 손님, 이거 떨어뜨려... 사장님, 큰일 났어요.
응? 응? 이럴 수가! 그렇담 이 빵은 누구지?
오늘 밤 난 브레드 이발소에서 색다른 경험을 했다.
당신 도대체 정체가 뭐야?
네, 지나가던 거지요.
두피 하나도 손상시키지 않으려는 꼼꼼한 장인 정신. 한낱 거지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결한 인성.
대체 우리 이발소에 왜 온 거야?
화장실 좀 쓸어 왔어.
그럼 말을 했어야지!
다짜고짜 앉으란 게 누군데? 당신 때문에 바지에 오줌 쌌잖아.
비록 브레드 이발소는 낡고 허름하나 비평가로서 장담컨대
너 때문에 중요한 손님을 놓쳤어! 당장 이발비 내놔!
왜 나한테 난리야? 누가 이발해 달래?
이게?
사장님, 제발 좀 그만하세요.
이발사 브레드는 베이커리 타운 최고의 천재 이발사다. 위대한 이발사 브레드에게 경의를 표하며.